쫄?
오케이. 정상, 정상 참작.
아, 오케이. 그럼 2번 쓰는 거야?
뭐 2번이나 여기도 괜찮고. 어. 저기 있네.
샷 들어왔는데?
2번은 있다. 2번은 있네.
사람 있어?
아, 샷 들어왔어.
어, 2번 있어. 2번 아, 여기 있어. 2번 있어.
너네 올릴 거냐? 아, 거기 번이야? 씨발.
어, 거기 2번. 어.
못됐네. 한 바퀴 크게 돌리게나?
어, 넌 크게 돌려. 어.
여기는 비인 것 같다.
어우, 씨발.
앞쪽에 소리 났는데? 여기 어디냐? 여기도 박혀 있는 것 같다.
얘네 길리 먹었네. 지금 2번 애들.
아니야, 내 콘탁지 갖고 왔어.
아, 근데 있어.
얘 기름이 넉넉해.
지금 3번도 채워져 있다. 뭘 쳐다봐, 뭘 쳐다봐, 뭘 쳐다봐.
어디 눕힌 거야, 태훈이? 2번?
뭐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. 저기, 1번, 1번.
1번? 멀다, 멀다. 야, 우리 뒤에 봐야 된다.
네, 다 죽었네.
아, 저거 단차가 안 보여, 내 자리에서. 단차 내 자리에서 안 나와.
나도 내 자리에서 안 나와.
하나가 있는데, 제가 나보네. 2번 봐요. 2번 고라니 하나 있어, 지금. 여기.
2번 있어?
1번, 1번.
아, 오케이. 3번 나무 뒤.
안 보여, 나.
아래 남쪽 많이 싸운다.
끝났어? 오케이. 1번 끝났어?
내가 말한 거 잡은 건가, 한영이?
어어어어.
그럼 1번 쭉 다 비인 거지?
아,
그것까진 몰라.
어, 저기 비었어.
아, 근데 저기 가기 잘 안 좋긴 해.
그럼 내가 딱 여기 쓸게.
집 아직 싸우고 있고.
2번 집 많고 웨이 쪽 많아.
어, 웨이 아까 연막 터졌어.
어. <clears throat> 그럼 나 웨이 쪽 보러 갈게. <clears throat> 어, 크게 때려.
나 못 쏴줘, 나 못 쏴줘. 각 안 나와.
어. 여기 나 여기 넘어오면 살 수 있어.
집에서 나올 거야.
어, 나 뛴다. 담벼락 뒤 하나랑
하나인데, 저거.
둘. 집이 둘이야. 2번 집 둘.
집에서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다시 담벼락 뒤로 넘어갔다.
어. 집에서 연막 치는 거 봐야 되는데, 이거 누가 봐줄 사람 있나, 혹시?
둘 보여?
아, 저거 쟤네끼리 싸우겠구나.
연막 하나. 담벼락 뒤에 하나 붙어있다. 담벼락 뒤에 하나랑 그 뒤.
나온다 나온다.
아, 우리 집 위가 문제, 저거. 저걸 누가 봐야 되는데. 연막 안까지 들어왔어. 여기 연막 안.
아.
하나 찾아내거든.
여기 2번 2번.
나무 뒤.
중앙 연막 계속 켜져 있었다.
잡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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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. 나무 뒤 잡았어.
끝났다.
저 집 끝이지.
라스트 집 끝.
어, 그럼 파랑 파랑
3대3이다 이러면.
둘. 2번 쪽 일단 둘 구했어.
어.
폭 던질게.
왼쪽 거 하나 잘랐다.
아, 폭 계속 던질게. 연막 안으로 들어왔어. 흰색 연막으로.
여기 하나 더 있다, 여기, 지금.
아, 뭐야.
1번 죽었다. 1번. 1번 죽었고.
엄마, 나 거리 멀어. 음.
나 삥, 삥. 나 봐줘야 돼.
아, 봐줄게, 봐줄게.
나 봐줘야 돼. 밀러 온다.
들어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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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왔다.
아,
살렸나? 아직 안 살렸겠지?
안 살렸어, 안 살렸어. 2대2야, 2대2.
확인. 아, 저 아까 죽었지?
연막 안에 하나 있고.
연막으로, 거기 돌 들어갔다.
왼쪽 바위.
아,
왼쪽 바위인가?
어, 바위, 바위.
왼쪽 바위랑 저기 하나인데. 아.
아. 밀집이랑 저기랑. 투척이나 한영이?
아니, 나 연막이랑 섬광 하나.
음.
아, 연막 길 봐줘야 돼, 연막 길. 저거 잡을 생각에. 연막 넘어왔어, 현우야. 바로 앞에.
어.
아. 마지막 너가 해야 돼, 한영아. 움집 뒤.
아, 씨. 알 18발.
핑도 있다.
어.
살리러 간다.
부스스 빼, 부스스 빼. 그냥
뺐어.
살리고 있다, 지금 살리고 있어.
아, 씨.
삥 까고 가, 삥 까고 가. 그냥 해야 돼, 이거.
차 쪽으로, 차 쪽 둘, 차 쪽 둘.
음. 아, 제발. 아.
자.
가비. 아.
아, 나 이거 넘어와주는 거를 아예 못 봐주나?
다 연막 속에 있어서
아예 안 됐나?
아, 나도, 어, 나도
볼 수가 없어, 태윤아. 다 연막
아, 그게 아예 안 됐어?
그때 나 뛰고 있어가지고, 어.
속이라 뛰어오는 거 그 순간인데 그거를 좀 봐주긴 좀 어려워.
음.